안녕하세요 여러분. 먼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저희 채널 Overdrive TV는 최신 군사 장비와 무기 리뷰, 기술 분석, 그리고 첨단 군사 트렌드를 다루고 있으며 여러분께 가장 정확하고 생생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2016년형 K-9 썬더 미사일의 리뷰와 스펙, 그리고 특징에 대해 상세히 다루겠습니다. K-9 썬더는 한국에서 개발된 자주포 시스템으로 세계적으로도 그 성능과 안정성으로 주목받고 있는 장비입니다. 이 시스템은 고속 사격 능력과 장거리 타격 능력을 동시에 갖춘 포병 전력으로 현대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K-9 썬더는 한국 방위산업체인 한화디펜스가 개발했으며 155mm 구경의 자주포입니다. 2016년 모델은 이전 모델보다 향상된 사격 속도와 자동 장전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한 번에 더 많은 포탄을 발사할 수 있으며 전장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 자주포의 길이는 약 10m, 무게는 약 47톤으로 강력한 엔진과 독립현가 장치를 통해 험지에서도 안정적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포탑은 360도 회전이 가능하며 포신은 다양한 각도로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지형과 목표물에 대한 대응력이 뛰어납니다. 2016 K-9 썬더는 155mm 52구경 포를 장착하고 있으며 이는 세계 표준 자주포 구경과 동일합니다. 사거리 측면에서 기존 모델보다 크게 향상되어 통상 포탄의 경우 약 40km까지 타격이 가능하며 유도탄을 사용할 경우 최대 50km 이상에서도 정확한 타격이 가능합니다. 사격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 최신 자동 사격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GPS와 IS를 이용한 정밀 조준이 가능하며 날씨와 지형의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 장전 시스템 덕분에 승무원 수를 줄이면서도 빠른 연속 사격이 가능합니다. 이 자주포의 엔진은 1000마력급 디젤 엔진으로 최고 속도는 약 67km/h에 달하며 장거리 이동 시에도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연료 효율 또한 개선되어 장시간 작전 수행이 가능하며 험지에서의 기동성 또한 뛰어나 산악 지형이나 비포장 도로에서도 원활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K-9 썬더는 다양한 기후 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극한의 추위와 더위에서도 성능을 유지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다양한 지역에서 운용이 가능합니다. K-9 썬더의 장점 중 하나는 바로 자동 장전 및 사격 시스템입니다.
이전 모델에서는 포탄 장전과 사격 준비가 수작업으로 이루어졌지만 2016년형 모델은 포탄을 자동으로 장전하고 조준할 수 있어 반응 시간이 크게 단축되었습니다. 이는 전투 상황에서 생존성을 높이고 포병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포신 냉각 시스템 또한 개선되어 연속 사격 시에도 과열 문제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포탄 종류도 다양하며 고폭탄, 연막탄, 유도탄 등 여러 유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K-9 썬더는 최신 스마트 포탄과 호환되어 GPS 유도 및 레이저 유도 방식의 정밀 타격이 가능하며 이는 현대전에서 중요한 전략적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포탄 장전과 발사 과정은 모두 전자제어 시스템을 통해 이루어지며 이 시스템은 목표물 위치, 포신 각도, 환경 조건 등을 실시간으로 계산하여 최적의 발사 조건을 제공합니다. K-9 썬더는 또한 뛰어난 방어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장갑은 소형 화기와 파편으로부터 승무원을 보호할 수 있으며 폭발물이나 지뢰 공격에도 일정 수준의 저항성을 제공합니다. 내부 공간은 승무원의 안전과 편의를 고려하여 설계되었으며 장시간 작전 수행에도 피로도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인체공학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통신 장비와 전자전 장비도 탑재되어 있어 현대 전장에서 다른 포병 부대와 신속하게 정보를 공유하고 연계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사격 속도 면에서도 K-9 썬더는 뛰어난 성능을 보여줍니다. 연속 발사 시 최대 6에서 8발 정도를 3분 내에 발사할 수 있으며 단발 발사 시에는 더욱 빠른 반응이 가능합니다. 이는 적의 포병이나 기계화 부대를 신속하게 제압할 수 있는 강력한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자동 장전과 연계된 사격 시스템은 승무원의 부담을 줄이고 전투 상황에서 더욱 안전하고 효율적인 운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K-9 썬더의 운용 편의성도 주목할 만합니다. 전자식 조종 및 사격 시스템 덕분에 승무원은 비교적 단순한 조작만으로 포를 이동시키고 발사할 수 있으며 복잡한 계산과 수작업이 줄어들어 실수 가능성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디지털 통신 장비를 통해 상급 지휘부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어 작전의 정확성과 효율성이 크게 향상됩니다. 이러한 시스템 통합은 현대전에서 요구되는 빠른 판단과 대응을 가능하게 합니다. K-9 썬더의 기동력과 사격 능력은 한국군뿐만 아니라 해외 여러 나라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수출형 모델은 현지 요구사항에 맞게 일부 사양이 조정되며 해외 군대에서도 신뢰성과 효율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실제 작전과 훈련에서도 그 성능은 입증되었으며 다양한 지형과 기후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운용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으로 꼽힙니다. 또한 K-9 썬더는 유지보수 측면에서도 효율적입니다. 엔진과 주요 부품은 모듈화 설계로 되어 있어 교체와 수리가 용이하며 장기 운용 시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장기간 작전 수행이 필요한 현대 전장에서 중요한 요소로 장비 운용 비용과 시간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유지보수 매뉴얼과 교육 프로그램도 체계적으로 제공되어 운용 부대가 신속하게 시스템을 이해하고 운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2016년형 K-9 썬더는 또한 포병 지휘체계와 통합되어 다양한 전략적 활용이 가능합니다. GPS 기반 위치 정보와 사격 통제 시스템이 결합되어 다수의 K-9 자주포가 동시에 정확한 사격을 수행할 수 있으며 이는 현대전에서 집단 포병의 강력한 타격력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통합 시스템 덕분에 K-9 썬더는 단순한 자주포를 넘어 전략적 자산으로서의 가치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기술적인 특징으로는 자동 포신 상승 및 하강, 방열 시스템, 전자 제어 장전기, GPS와 INS 기반의 정밀 조준 시스템, 다양한 탄종 호환, 통합전자, 통신 및 전자전 장비 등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K-9 썬더가 단순한 포병 시스템을 넘어 현대전에서 필수적인 정밀화, 자동화, 통합화를 실현한 장비임을 보여줍니다. 2016 K-9 썬더는 실제 전장에서도 그 성능을 증명했습니다. 한국군의 훈련과 시범 운용에서는 높은 명중률과 안정적인 사격 속도를 보였으며 험지와 극한 기후에서도 안정적인 기동성과 정확성을 유지했습니다. 이러한 기록은 국내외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K-9 썬더를 세계 최고의 자주포 중 하나로 평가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K-9 썬더는 미래 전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갖춘 장비입니다. 최신 전자 제어 시스템과 통신 장비, 정밀 유도 탄약 호환성, 기동성과 방호력의 균형 덕분에 앞으로도 다양한 군사 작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군의 현대화 전략과도 맞물려 K-9 썬더는 앞으로도 지속적인 업그레이드와 개선을 통해 전력 강화에 기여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2016 K-9 썬더 미사일의 스펙과 특징, 리뷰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 장비는 현대 포병의 요구 조건을 충족시키면서도 신뢰성과 효율성을 갖춘 강력한 자주포 시스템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저희 Overdrive TV는 앞으로도 최신 군사 장비와 무기, 기술 분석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최신 영상들을 놓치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과 궁금한 점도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